예쁘나? 이쁘나? 오늘 호피 지금 약을 동물약국에 가서 어, 구내염 약을 지어왔어요. 왔는데 저기 내가 지켜줘야 돼 지금. 야들은 이쁜이 예쁜이 구내, 구내염이 안 걸렸고, 호피는 구내염이, 제가 지금 호피를 발견한 지 오 년 됐는데 이제 오 년 넘었네. 그때 처음부터 구내염이 있었는데 계속 이래 한 일주일 먹이고 또 심하면 또 나중에 또 이거 괜찮으면 안 먹이고, 겨울이 제일 심한 것 같아 이런 우리 호피가. 호피야 많이 먹고, 응? 구내염 다 낫자. 밖에 다니는 것도 마음이 아픈데 구내염까지 먹는 거라도 잘 먹어야 되는데, 응? 그래도 저거 아이고 생명줄이 길다 우리 호피는. 참 다행이다. 호피 옆에 따라다니는 아들 많이 죽었다. 내가 많이 책임졌는데 우리 삼색이, 삼색이 예쁘니, 삼색이 새끼 저 지 집안에 이쁘니, 우리 삼색이 <clears throat> 새끼 뵐까봐 저 걱정이다. 응? 저 새끼 둘이를 데리고 다니니까, 아, 한 마리 데리고 다니니까 어디 이제 나라 예산으로 고양이 수술시켜 준다는데 뭐 잡혀야 말이지. 밥은 잘 먹는데 잡으러 가려고 하면 도망가 뻔했네. 그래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또 새끼 될까봐 안타깝네. 이제 이 고양이 새끼들이 겨울에 새끼 놓는 아들이 폐사가 많이 되고, 그리고 여름에는 더워가 물을 못 먹어 폐사되는 걸 한 마리당 막 일곱 마리씩 놓고 이런 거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. 그 새끼 나가 막 한 두 마리 살게, 두 마리 정도 사는 게 하늘의 별 따위 같더라고 보니까. 대부분 보면 한 여덟 마리, 일곱 마리 놔도 나중에 데리고 다니는 거 한 마리, 한 마리 딱 데리고 다니더라고. 그 다니다가 다 잃어버리는지 없어. 그 고양이 개체수가 는다고 사람들 밥 주지 마라 하는데, 근데 그렇게 많이 늘진 않더라고. 한꺼번에 엄청 많아도 갑자기 지금 고양이가 없어져요. 뭐 어떻게 되는지, 뭐 사고 난 아들도 있고 안타깝다. 이러 보면은 야들도 생명인데 오늘은 겨울치고는 좀 많이 따뜻하네. 호피야 많이 먹고 구냄 야자. 어? 니는 보이면은 이거 약을 다 먹을 때까지 다른 애기 먹으면 안 되니까 지켜줘야 된다 이거. 아, 딴 아들이 먹어보거든. 호피 빨리 더 먹어. 더 먹어라. <clears throat> 호피야 더 먹어. 어디 가노? 응? 그거 다 먹고 가야지.
이 아들 여기가 이제 고양이들이 밥을 주면 많이 몰린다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. 먹고 가. 자기 영역 구역 있고 이 아들을 터줏대감인데 아무리 작아도 못 오게 한다니까. 먹고 가고 먹고 가고. 그래서 많이 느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. 생각하는 것만큼 고양이가 많이 늘고, 여기 밥 있다고 백 마리 스무 마리 뭐, 뭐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, 오는 아들 뭐 오고 먹고 자기 구역을 다 가는 거더라고, 이게 고양이들이. 그리고 이 아들 없어 밤에 모르게 살짝 먹고 가는 아들도 있고. 호피 어디 가노? 호피 어디 가노? 응? 어? 호피야 어디 가? 저 가고 있다, 저. 호피야, 밥 다 먹었어? 응? 아이고, 우리 예쁘이 밥 잘 먹는다. 삼색이 예쁘니? 애들이 똑똑한 아들은 참치 맛을 날아가. 참치 안 주면 안 먹어, 애들이. 우리 호피 다 먹었나 보자. 우리 이쁘이 요거 안에 들어가 있나? 이쁘이 그거 따뜻하나? 어, 그거 있어라, 그래. 보자. 아이고, 약 태어난 거 많이 먹었네. 거의 다 먹었네요. 아, 됐다. 이 정도면은 다른 아들 먹어도 뭐 줄은 없어진다. 물도 여, 고. 어? 아이고, 우리 <laughs> 이쁜이 여들 앉아있다. 삼색아, 요 아가이 이번에는 잘 지키래. 응? 지난번에도 작년 여름에도 다섯 마리 낳아놓고 두 마리 끝까지 데리고 가다가 한 마리도 없이 다 죽고 없고, 첫 번째는 다섯 마리 낳았는데 두 마리, 세 마리 흘러보고 두 마리 키우다가 그 두 마리 분양시켰잖아. 아이고, <laughs> 우리 삼식이 예쁘니? 이쁘나? 겁먹지 마. 밥 주고 맨날 챙, 챙겨주는데 왜 겁먹어? 너그마 잡아가 수술시켜야 되는데 큰일이다. 혹시 너그마 뱃속에 또 아기 있는 거 아니지? 아니길 바란다. 응? 그 낮에는 여기 따뜻하다. 요 나 일부러 여기 집을 갖다 놨는데 여기 밭이라서. 어, 눈물 좀 누가 닦아주노 저? 응? 눈물을 저 싹 닦으면 되는데, 응? 눈물을 안 닦네. 아기라서 몰라서 그렇나? 보통 고양이들은 깨끗한데 아들이. 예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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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밥 먹었어? 눈물 닦으라, 눈물. 손 갖고 요래 요래 그루밍 해라. 응? 저봐 엄마 저 따라해라. 엄마. 엄마 저래 하네. 엄마 먹고 닦아나. 엄마 봐라. 너 엄마는 깨끗하다. 니는 온데 뭐 코고 뭐고 다 묻혀 다닌다. 아직 새끼인데. 응?
작년에 몇, 몇 달 안 됐다. 몇 달 안 됐다, 야. 오, 감기 걸렸나? 아니지? 응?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우리 집에 고양이 없으면은, 어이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뭐, 이렇게 도망가, 밥을 줘도 도망가고, 응? 어, 네 새끼 안 가간다. 어? 네 새끼 그리 중요하게 생각, 네 새끼 다 버리고 오고, 이놈아. 응? 이제 수컷 따라다니지 마라. 예쁘나? 이쁘나? 우리 예쁘 저 안에 있네. 숨어 있네. 숨어 있는 거 알고 있다. 응? 차 다니는데 저 길가에 차 도로 밖에는 가지 마라. 알았지? 차 오면은 네가 아무리 빨라도 차가 빠르디. 조심해야 돼. 알았지? 아이고, 우리 우리 예쁘네, 예쁘네. 우리 예쁘네 거기 있는 거 알고 있다. 어, 알고 있다. <laughs> 나서 얼굴 좀 닦아. 밥, 밥 많이 먹었네. 어? 밥 많이 먹었네. 삼식이, 이쁜이, 저녁에 창고 데리고 자라. 네 아가야 저 버리고 오지 말고. 이번에 내가 뭐 잘 키우는 것 같다. 너무 예쁘다. 일, 창고 일부러 바깥에 놓는다. 네가 네, 네 새끼 저 갖다 버리고 올까봐. 어? 창고에서 자고 낮에는 따뜻한데 요 놀다가 네, 요, 내가 볼 때는 저 수컷이면 좋겠는데 아무리 삼색이 저 암컷 아닌가 이런 생각 드는데 수컷이면 좋겠다. 암컷이면 내 일 년에 일 년에 두 번, 세 번 새끼를 낳아야 되는 거 그게 마음이 아프지. 알았지? 여기 먹고 우리 미키가 아파서 병원 갔다 올 테니까 여기 텃밭을 잘 지키고 있어라. 우리 예쁜이, 이쁜이. 우리 우리 호피저 밥 먹고 아프다 이놈 새끼. 고맙다 소리도 안 하고 가쁘네. 오늘도 좋은 하루. 알았지?